자, 고혈압 이야기를 시작한 김에 좀 더 이어서 고혈압의 원인 중에 다른 원인, 특히 콩팥의 혈관에 관계된 원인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고, 그러면 거기에 대한 그 특정한 혈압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많은 경우 고혈압이 너무 많다 보니까 원인을 밝히지 않고 약을 주다 보면 아무리 약을 많이 줘도 혈압이 조절이 안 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되는데, 그러면 혈압약을 3개를 드시는 분들에서는 왜 그렇게 혈압이 높아져 있고 약을 주는데도 안 내려가는지에 대한 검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거기에 대해서 특히 신장 혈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자, 혈압 전문가라고 하면 대부분의 경우 신장내과에서 하는 건데, 많은 분들은 거의 대부분의 일반인들은 심장내과에서 관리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가 이제 펌프니까, 심장이 펌프니까 혈압을 올리는 게 심장의 역할이겠지, 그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정확하진 않죠. 뭐 어떤 약사분도 그렇게 생각을 하셔서 말씀을 해준 경우가 있었는데, 제가 예전에 고혈압이 있어가지고 제가 고혈압약을 먹을 때도 그 약사가 저한테 뭐 심장내과를 보지 왜 네가 관리를 하냐 뭐 이렇게 말을 한 적이 있어서, 약사도 심장내과 선생님이 고혈압 전문이라고 생각을 하는구나 할 정도로 제가 좀 그런 일이 있었는데요. 당연히 심장내과에서도 고혈압을 전문적으로 합니다. 그분들이 전문가가 아니라는 게 아니라 신장내과에서 혈압에 대한 관리를 더 많이 하고 있다는 거죠. 그 이유는 심장은 그냥 펌프고 그 펌프를 얼마나 세게 하고 혈압을 올리는가에 대해서는 심장 자체가 일을 하고 있지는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혈압을 높이는 거는 콩팥에서 나온 시그널로 인해서 혈압이 높낮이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신장내과에서 혈압 전문의가 돼서 활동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콩팥의 혈관이 잘 비대칭적으로 돼 있을 때 고혈압이 되는 그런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콩팥이 양쪽에 두 개가 있는데 하나 혈관이 두 개로 양쪽으로 가게 되죠. 그러면 거기서 혈관이 하나가 막혀 있을 때 한쪽 콩팥은 괜찮고 한쪽이 막혀 있을 때 꽉 막힌 거가 아니라 살짝 해서 그 동맥, 그 신장으로 가는 동맥이 약간 동맥경화증이 와서 작아졌을 때 이런 문제가 일으키는데요. 자, 그것을 renal artery stenosis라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신장 동맥 경화증, 그 경화증이라고 하기, 작아지는 그것을 말을 하는데요. 자, 왜 이 일이 일어나게 되냐면 콩팥에서는 그 피의 양 그리고 혈압을 조절을 하는 기관이라고 했는데, 자, 한쪽의 혈관이 작아지고 한쪽이 그대로 커 있으면, 정상으로 돼 있으면 문제가 어떻게 되냐면 작은 혈관이 좁혀진 그쪽 신장에서는 피를 적게 받게 됩니다. 그러면 피를 적게 받은 신장은 적게 받으니까 오, 지금 출혈이 되고 있구나. 피가 적게 들어오고 있구나. 출혈이 돼서 적게 들어오는 것처럼 느끼고, 그러면 출혈이 되고 있으면 혈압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혈관이 작아졌기 때문에 혈압이, 그러니까 압력이 떨어졌다고요. 그리고 피도 적게 오고, 그러니까 출혈을 한다고 콩팥에서 생각을 해서 이 출혈을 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그리고 저혈압이 빠지기 시작했다고 생각을 하니까 혈압을 올리는 인자들을 막 발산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호르몬을 혈압을 올리는 인자들을 발산을 해서 혈압을 올리게 돼요. 이쪽 콩팥에서는 정상적으로 피를 받고 있지만 이쪽에서 그런 인자들을 항진을 시켰기 때문에 모든 혈관들 그리고 몸에서는 혈관 수축을 하면서 혈압을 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게 굉장히 심한 분들은 혈압약을 7, 8개를 먹어도 이게 심하면 그 혈압이 조절이 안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 너무 심한 경우는 이 혈관 자체를 늘리는 그 시술도 했었는데 이걸 늘리다가 문제가 더 되기 때문에 꼭 늘리는 거를 많이 하진 않고요. 결과적으로 그 호르몬 그리고 그 조절 인자를 억제하는 약을 강하게 줘서 그 콩팥이 아무리 올리려고 해도 그걸 직접적으로 억제를 해가지고 혈압을 낮추는 약을 포커스로 줘야 됩니다. 자, 의료적으로 많이 모르시는 분은 굉장히 어려운 그 토픽이기도 한데요. 고혈압 하면 굉장히 쉬운 것처럼 느끼지만 굉장히 어려운 토픽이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렇지만 많은 분들이 이 고혈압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으시고 거기에 대해서 좀 더 지식을 가르쳐 달라고 해서 오늘 약간 전문적이지만 그래도 쉽게 <laughs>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설명도 길어졌는데요.
결과적으로 그 혈관이 하나가 이렇게 작아지고 하면 점점 시간이 되면서 혈관이 작아졌기 때문에 이 콩팥에서 피가 적게 오니까 콩팥도 작아져요. 그래서 우리가 혈압 있는 사람들을 콩팥을 보는 이유가 한쪽이 콩팥이 작고 한쪽이 크면 혈관이 작아졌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죠. 그리고 초음파로도 혈관을 볼 수는 있지만 정확하게 보기는 힘들 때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쪽이 작았을 때는 그럴 것이라고 하고 거기에 대한 알맞는 약을 처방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혈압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서 혈압이 올라간 경우가 대부분이고 혈압약 한두 개를 가지고 충분히 조절이 된다, 다른 특별한 문제가 없다 하면은 굳이 굉장히 많은 혈압이 왜 올랐을까 하는 검사를 꼭 할 필요가 없고 그게 정석입니다. 그래서 자신은 왜 혈압약 지금 하나 먹고 있는데 아니면 두 개 먹고 있는데 왜 내 주치의가 검사를 안 해줬냐, 돌팔이다, <laughs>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laughs> 원래 별로 하진 않아요. 근데 이제 혈압약 3개를 먹고 있는데도 조절이 안 되기 시작하면 검사를 하라고 이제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고혈압 이유가 어떻게 됐든 간에 환자의 입장으로서 가장 중요한 거는 짜게 먹지 않는 것이 모든 고혈압의 문제에서 치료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꼭 그것이 치료를 할 수는 없을지는 몰라도 짜게 먹지 않으면 어느 정도 혈압이 또 떨어질 수 있으니까 이유가 어떻게든 간에 도움이 됐으니까 항상 짜게 드시지 마시라고 꼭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다음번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